남한은 국호가 대한민국이니까 한반도라고 할 것인데 북한은 국호가 북조선인민공화국인데 한반도라고 하나요? 그리고 우리가 한반도기라고 부르는 것을 북한도 한반도기라고 부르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북한 방송이나 신문 보도를 보면 북한에서는 조선반도라고 합니다. 이하 스토리 원 에이치티엠엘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현대사를 바라보는 관점에 있어 용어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내포한다. 남한의 경우 남북이 각각 점유하고 있는 반도 전체를 한반도 라 칭하고 있으며 북조선의 경우 조선반도 라 칭하고 있다. 이것은 남북의 대결적 구도가 용어에 그대로 내포되어 나타나는 것임을 뜻한다. 이외에도 한국전쟁, 조선전쟁, 북한, 남조선 등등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이다. 이것은 역사의 연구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객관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결과를 초래함은 물론이려니와 현대사를 기술하는 데 있어서 심각한 오류를 초래하고 있는데, 그것은 기술적 편의성으로 인해 남과 북이 분명 정식 국가를 건설하기 이전에도 모두 한국 현대사 혹은 조선 현대사 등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과 구월 남과 북이 각각의 단독 정부를 수립하기 이전에는 엄연히 남과 북은 하나의 역사를 가지는 것으로 묘사될 필요가 있으며, 단정 수립 이후에도 통일을 지향하는 특수한 관계라는 남북기본합의서의 문구를 들먹이지 않더라도 양측이 서로의 정권고 불가분의 관계를 맺으면서 역사를 형성해왔음을 부정하고 각각의 독립된 역사를 기술할 수는 없는 것이다. 여기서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전에는 최대한 남과 북을 하나의 역사로 묘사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그 이후에도 서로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역사들을 역동적으로 묘사하고자 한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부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의 시기는 남과 북 양측의 올바른 선거를 통해 선출된 정상적인 중앙정치 권력이 존재하지 않았으며, 설사 임시로 설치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나 과도입법위원 등을 그런 것으로 인정한다 손치더라도 남과 북 양측이 전 한반도를 대표하는 것을 표방하지 않고 통일된 민족국가 수립을 지향했다는 점에서 해방 삼 년 사로 그리고 그 이후의 시기를 각각 남한 현대사와 북조선 현대사로 칭하고자 한다. 이는 남과 북이 각각 국제사회에서도 인정되는 정치적 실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냉전의 국제질서 속에서 왜곡된 분단이라는 현실을 극복하고 통일을 지향하는 특수한 관계라는 측면을 부각시키기 위한 것이며 또 서로를 인정하지 않았던 과거의 역사로부터의 단절을 의미하는 호칭이다. Body 에이치티엠엘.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